오박사의 공연예술 이야기 삼십사 회입니다. 아주 중요한 얘기인데요. 연극영화과는 대학 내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연극영화과 입시를 통과해서 합격해서 대학생이 된다는 것은, 연극영화과 학생이 된다는 것은 지식인이 되고자 한다는 것, 지성인이 되고자 한다는 것입니다. 대학 졸업장을 받고자 하는 것이죠. 그런데 많은 연극영화과 학생들이 이 점을 까먹죠. 입학하고 나서는. 연극영화과 일 학년들 처음 입학하면요, 얼마나 그 열성들이 대단한지 아십니까? 세상에 그렇게 아름답고 훌륭한 대학생들이 없습니다. 제 경험에 의하면 그런 분위기가 한 달, 한 달 반 정도 갑니다. 중간고사 때까지 갑니다. 중간고사가 지나면은요, 수업 분위기가 무너져서 정상적인 대학 교육으로서의 수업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말 조심 좀 해야죠. 적지 않습니다. 입학할 때는 의욕에 넘치고 자기 자신이 새로운 사람이 되려고 하는 마음이 있지만 한 달 반 정도 지나면 학생들 본색이 다 드러나면서 옛날에 자기들이 고등학교 때 개판쳤던 그런 분위기가 그대로 나옵니다. 한두 달이 건너서 제가 출강하지 않는 학교들 얘기 들어보면 그런 학교들도 그렇습니다. 심지어 오전 열 시에 시작하는 아침 수업 같은 경우는요, 수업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은 경우를 저는 본 적도 있어요. 이거는 흔한 예는 아니고 드문 예이긴 하지만요. 아침 열 시 수업인데 수업이 제대로 진행이 안 돼요. 애들이 와야 수업을 하죠. 혹은 애들이 와도 잠이 덜 깨서 와요. 제대로 수업이 진행이 안 됩니다. 연극영화과라는 데가 이런 곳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말 조심합시다. 고등학교 때 책 한 권 변변히 읽은 적이 없고 인문학적 소양을 쌓은 적도 없고 문학적인 관심이 있었던 것도 없는데 청소년기에 누구에게나 다 찾아오는 그런 감수성이 풍부한 시기 때 이 친구들은 배우가 되기를 선택한 사람들입니다. 나름 이쁘고 잘생기고 키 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배우가 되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이들을 말릴 수는 없지요. 부모도 못 말렸으니까요. 이런 학생들이 연기학원에 등록을 해서 주입식으로 자기를 가르친 선생님의 대사투, 노래 스타일, 안무 이런 것들을 배워가지고 죽어라고 익혀서 대학교에 입학을 합니다. 대학교에 입학해서는 수업을 잘 나오지도 않고 수업에 들어와서는 졸고 수업 태도가 불량하고 이런 식으로 사 년을 보내다가 졸업장을 따가지고 나가서는 배우라는 이름을 달고 활동하게 되거나 연기학원에 들어가서 자기 같은 지망생들을 가르치게 됩니다.
좋지 않은 예를 들면 이런 식이라는 것이지 다 이렇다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철이 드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를 다니다가 아주 진지한 학생들이 되는 사람들도 있고 좋은 학생들이 되는 사람들도 있고 자기 삶의 태도를 바꾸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자기가 이제 연기학원 선생님이 된 다음에는 내리사랑이 있기 때문에 자기 제자들에게 아주 성실하고 인격적으로 훌륭한 선생님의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주 흐뭇한 경우들이죠. 자, 제가 말씀드렸던 좋지 않은 예들은 모든 연극영화과나 연극영화과 학생들이 다 그렇다는 게 아니죠. 제가 그런 경우를 본 적도 있다. 그리고 그런 경우들을 들은 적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그런 예들을 무시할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슬픈 현실이지요. 공부는 못하고 진실성은 부족한데 잔머리는 비상하게 돌아가는 학생들. 그래서 자신이나 타인이 생각하기에 쟤는 머리는 좋은데 공부를 안 해, 이런 말을 듣는다고 스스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연극영화과에 적지 않게 있습니다. 자, 우리 이제 생활의 태도를 조금 바꿉시다. 우리의 잔머리가 언제까지 통하지는 않습니다. 우리 이제 성실한 인간, 순진한 인간이 됩시다. 학생다운 학생이 됩시다. 연극영화과 입시를 준비하는 학생들은 자신이 대학생이 되기 위해서 준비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연극영화과 입시에서도 자신의 지적 능력을 증명하려고 노력해 보십시오. 어차피 자기 고등학교 성적이랑 수능 시험 점수 이런 것들이 다 입시 때 반영이 되니까 학교들마다 그 퍼센테이지대로 자기가 어쩔 수 없이 결정되는 부분들이 있겠죠. 실기시험 때는 이런 것을 한번 시도해 보면 어떨까요? 꼭 자기가 실기시험을 거쳐서 연극영화과에 입학하고 싶으면 어, 뮤지컬 노래 같은 경우는요, 원어로 노래를 한번 불러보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그러니까 영어로 돼 있는 뮤지컬들 같은 경우는 영어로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한국말로 번역된 가사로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영어로 노래를 부르면 자기 자신이 조금 더 지적인 사람이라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원어 가사를 이해할 수 있는 그런 학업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도 아마 호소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른 심사위원들한테 확인해 본 것은 아닌데 저 개인적인 느낌에는 그래요.
그리고 이것은 뮤지컬에 대한 저 개인적인 인상 때문에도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좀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한번 흉내를 내볼게요. 노래를 못하지만 이런 노래가 있어요. 이렇게 노래를 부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꼭! 꿈 이룰 수 없어도 싸움 이길 수 없어도. 아마 그 우리나라의 뮤지컬 기성 배우들 중에 누가 노래를 이런 식으로 좀 소리를 꾹꾹 눌러가면서 부르는 사람이 있나 봐요. 이 노래를 부르는 학생들은 웬만하면 이런 식으로들 노래를 부릅니다. 꿈 이렇게 소리를 눌러가면서요. 그런데 이 노래를 영어로 그냥 Dream, the impossible dream 이런 식으로 불러준다면 한국 기성 배우들의 매너리즘에 덜 젖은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고, 아, 저 학생이 적어도 저 영어 노래 가사를 외워서 부를 수 있는 정도의 지적 능력을 가지고 있구나 라는 것을 입시에서의 심사위원들에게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소한 문제죠. 사소하지만 이런 사소한 것들을 통해서 자기 자신의 성실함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연극영화과라는 대학교의 한 학과의 입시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입시를 준비하는 사람들은 대학생이 되기 위해서, 지성인이 되기 위해서 준비를 하는 것이죠. 아무리 지금의 대학이 예전과 같은 상아탑의 위상을 가지고 있지는 않다고 해도 말이죠. 우리의 인생을 보다 최선을 다해서 아름답게 살아가도록 합시다. 그렇게 살지 못한 자의 반성이 담긴 이야기였습니다. 들어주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